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플레이 갑니다. 잘해야 해.
알겠어.
일단 니 들고 줄게.
안 돼, 안 돼.
야! 왜 그렇게 넌 날 못 믿니?
아야.
넌 날 못 믿어! 이씨.
너가 던졌잖아.
따삭! 미안하게 됐어. 버섯이 사라졌어. 버섯 사라졌어. <laughs> 쏘리. 아, 깜놀아, 이씨. 감히 나를. 이 조사진님을.
아야.
와!
<laughs>
아, 나 어이없게 죽었다. 와. 왜 흔들었지? 어쩔 수 없어. 키 크는 걸 써야겠군. 키 크는 거 엄청 많아. 에헴, 키 작아지지 마라.
어.
니 거기 있어. 거기 위에 있어.
안 돼. 후.
위에 있어!
와, 아이스를 얻었다.
드디어 얻다니.
처음으로. 후.
나사. 콧!
아, 하. 안 돼.
죽을 뻔했어. 아, 내려! 찍기! 여기 스타코인 있어!
안 돼. 후.
여기. 자, 랜덤 아템 내가 터뜨려줄게. 아이스. 이씨. 바로 죽네.
아, 안.
도나 come on!
후.
오씨! 깜놀! 아!
위로 올라가야지.
니가 그러기가.
아! 아야. 생명 한 개밖에 없어.
자, 먹어.
안 돼, 안 돼, 먹지 마.
<laughs> 키 크는 거 먹어.
안 돼, 먹지 마. 먹으면 안 돼.
키 크는 거 먹어.
안 돼, 안 돼.
빨리빨리. Come on.
어딨지, 어딨지? 없어졌는데.
있잖아, 바보야. 너. 내가 니 들고 뛰겠다, 씨.
던지는 건 아니겠지.
안 던져. 너 왜 그렇게 의심하는데?
너가 그런 짓을 하니까. <laughs>
<laughs> 맞는 말. 헛? 니가 먹어.
아, 던졌다.
아니, 니가 먹으란 뜻이었어. 난 타잔. <laughs>
살았다.
내 장래희망은 타잔이다.
살았다.
<laughs>
안 돼! 이런 어이없는 실수를.
못 살아나.
맞다! 생명 없다.
야, 내가
빨리 코인을 100개 모아.
45개? 헐.
아, 55개인데.
뭔 똥소리야. 그건 110개거든.
응?
그건 110개야.
그래?
아, 모으는
미안하도다.
왜?
<laughs> 난 이걸 타지 않고 가겠어. 깜놀.
죽었는가? 아니네.
난 살았다. 이몸께서 과연 죽을 것 같느냐?
응, 죽을 것 같은데.
이런? 이거 하나로 내가 왔도다. 이씨. 아!
죽었네.
이씨.
키만 작았으면 죽었네.
잠깐만. 나 다시 가야 해. 왜냐? 두 번째 스타코인이 없어. 너무 빨리 왔어 내가. 사뿐히 가야 해. 아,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
아주 잘.
핫! 올라가가지고. 아, 깜놀아. 안 돼! 안 돼!
역시 죽을 줄 알았어 난. 하하하.
하. 내가 널 죽이는 수가 있어.
나도 널 죽일 거야. 살았다.
핫! 뭐 쓰지?
미니.
오케이. 무리를 달리자고. 근데 참고로 한 번 맞으면 죽는다.
응.
뽀잉.
미니 한 번만 하면 죽어. 아야.
<laughs>
어, 안 죽었는데. 아!
그건 찬 거잖아.
안 돼!
아!
와, 또 죽었다.
거북이한테.
다시 한번. 이번엔 키 크는 걸. 아니야, 그냥 갈까?
오케이. 키 크는 거 엄청 많아. 그리고 저 식충식물한테 또 데이면은 또 세 개를 득템하는 것이. 핫! 핫! 또 데이면 진짜 실망이지.
살았다. 오. 나 못하잖아. 아!
파이어 파이어 <laughs> 헬 바이바이.
또 들렸는데. 안 돼! 아! 안 돼! 안 돼!
헛, 둘, 셋,
BJ 마리오 고스너를 죽여버리겠어.
에헤이. 뽀잉.
어떡해. 안 돼.
2번.
아, 아야.
<laughs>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죽었네. 널 죽여버릴 거야.
아, 터뜨리지 마! 내가 터뜨려줄게. 그럼 너 아이스야.
널 죽일 거야. 아이스, 아이스.
그럼 난 파이어를 먹겠다.
차차차차.
뭐 하냐고.
죽이려고. 죽였다.
아하. 야, 잠시만. 에이. 죽었구나.
안 돼.
너 도대체 몇 번 죽는 거야?
몇 번이더라? 5번인가?
아니, 5번 넘었어 너.
아.
하나만! 야, 빨리 하나 낼 거야.
안 돼. 내 거야. 됐다. 빨리. 어!
나이서라는. <laughs>
그래도 키는 커. 아!
야, 물에 빠졌을 때는 계속 헤엄쳐야 살 길이야.
어.
계속 헤엄치지 않는 자 죽음을 맞는다.
나 헤엄치는 건 뭔데?
2번.
2번 눌렀는데 안 되는데?
아! 다시 가야 해.
바보, 스타코인을 안 먹었구나 또.
거. 야!
응? 왜?
지금 초를 봐봐.
응. 응?
몇 초인지 봐봐.
몇 초냐고?
아니, 저 시계의 초.
시계 2초.
지금 125초거든.
그렇구나.
그럼 곧 있으면 타임업이 된다 소리야.
응.
그러니까 뛰어야지.
빨리 뛰어.
개 하나. 맞아, 맞아. 개 하나.
날 구하지 않아도 돼.
아! 개 하나.
안개 아니야.
봐봐, 지금 이거 먹고 또 세 번째 스타코인 또 먹어야 해.
과연 91초밖 90, 뭐 80. 응. 어쨌든 제한 시간 만에 마리오 고수는 깰 수 있을지.
개 하나. 키는 커줘야지. 여기 딱 코인 한 개가. 아, 60초 1분 남았네.
네. 1분 만에 BJ 마리오 고수는 마리오를 깰 수 있을지.
1분 남았네 진짜. 또 저기 맨 끝에 가야지. 아, 50초. 아, 심장이 쫄깃쫄깃.
42초, 41, 40초, 39초, 38초, 37초, 36초, 35초, 34초.
에이, 이제 깼다. 깼다. 깼다 나 이제. 아, 저 위에까지 또 달려가야 하나. 이씨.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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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21초.
네, 21초.
하지만 난 꼭, 난 이렇게 시간이 부족하더라도 1업을 해줘야 해.
20초. 빨리. 하.
아니, 난 조금만 늦게 가야겠다.
안 돼, 빨리 가, 그냥!
4초! 4초 기록했어.
4초. 죽을 사.
죽을 사할게. 난 역시 천재야.
오빠는 역시 바보야.
맞아.
이씨.
바보야.
한 방에 세 군데 열리기. 아, 망했다.
가자.
어차피 부딪힐 운명이다 이제. 식충식물하고.
왜?
붙자는 야, 꼬충이부터 깰까? 마약부터 깰까?
몰라. 아야.
야, 시작부터 죽이냐고.
<laughs> 응.
난 너 빼고 다 먹어주겠어. 오, 출발!
빨리 날. 오대.
살았다. 살았어. 저 미치광이 왕 내가 없애주지. 내가 니 들고 뛸게.
아, 무서워.
야, 꼬충이 트램플린. 여기서 네가 가야 해. 안 그러면 둘 다 죽는 거야.
아야. 아니. 오오오오오. 와, 살았다.
하, 살았다고.
응.
<laughs> 야, 빠야 진짜. 빠야 진짜 나도.
아니, 빠이 아니네. 아, 잠깐만. 키 크는 버섯인데. 아, 빠이 저기 있네. 아.
그래, 빠야.
근데 잠깐만, 이거 밑으로 어떻게 가?
아! 죽었어. 잠깐만.
죽을까 말까.
잠깐만.
죽을까 말까.
아, 그런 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죽을까 말까. 죽을까 말까. 난 올라가겠어.
아, 잠깐만요. 드디어 먹었다, 이씨.
난 간다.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 기다려.
아야. 오.
기다리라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야. <laughs> 진짜 이러기야.
응, 1억이야.
아이템만 갖다 가자. 너무 불쌍하다 우리가. 키 크고 가야지.
근데 아이템 방에 키 크고 갈 해야 돼?
꼭 그런 건 없어. <laughs>
아, 안 돼. 나 던져놓고 가지 마. 어.
난 너의 순서를 빼앗겠어. Oh yeah.
아, 아.
<laughs> Oh yeah.
와, 벌써부터 운이 안 좋네.
아, 내가 니거 또 스틸하려고 했는데.
어. 나 차례네. 아, 잠깐만.
Oh yeah.
아! 진짜 하지 말라고!
<laughs> すごいです. 아, 까비.
헬기.
와, 헬기.
나이스. 헬기. 핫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나 운 왜 이렇게 없어.
와, 진짜 운 안 좋네. 난 지금 하나도 안 걸렸다.
행운의 댄스.
내가 보기엔 여기 운이 안 좋아. 아, 진짜.
내가 이때까지 쿠파 다 걸렸지. <laughs> 이게 바로 꼴라스라고.
당신은 운빨 안 좋은 신으로 임명합니다.
근데 우리가 아이템 뭐 얻었지?
몰라?
와, 아이스하고 헬기 한 개.
아, 정말 적게 얻었다.
<clears throat> 일단 고충이 가자.
간다. 아, 왜 이래.
뭐하냐 넌?
한번. 아, 쟤 화났어. 아!
나이소라는
<laughs> 후.
파워!
소영아, 이리 가지고 와. 그거 가지고 가면 안 돼.
어예, 나.
오오오.
고충이 안 죽어.
호호.
첫 번째 스타코인.
아야!
씨야! 멋있게 들어가기. <laughs> 오, 스타코인 저기 있어.
거대 고충이다.
<laughs> 먹어라.
아, 먹을래, 먹을래, 먹을래.
어서 먹어라. 나 스타코인 먹으러 간다. 와. 헉? 오, 살았어. 살았어. 기적이게도 난 살았어. 고충이 저기 빠져도 안 죽다니.
안 돼, 안 돼. 오, 살았다.
더블 샷! 잠깐만, 여기 위에 분명히 스타코인이 있어.
아, 거대 고충이.
잠깐만, 우리 둘 중에 한 명은 여기 올라가야 해. 이씨. 아, 진짜. <laughs> 잠깐만, 내가 니 좀 밟을래.
야, 너가 올라가, 너라고.
내가 니 좀 밟으려고.
안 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s. 빨리 와.
와, 빨리 가, 빨리 가. 아, 오,
나 사라졌어. Oh yeah.
오.
나이스 됐어요. 잠깐만, 여기 들어가지 마.
왜, 왜, 왜?
헛. 뭐지? 여기 뭐가 있는 거야? 어, 이런.
이럽, 이럽, 이럽. 내가 먹을 거야.
니가 먹어.
어, 나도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안 돼. 오, 오, 오.
니가 두 개 먹히냐? 그럼 내가 깃발을 먹어주지.
<laughs>
오, 깜짝. 어이구, 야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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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았다, 살았다.
아따따따따따.
안 돼, 안 돼. 왜 침 뱉어?
헤이. 또 샷. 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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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인트. 오.
아, 내가 뭐 이러.
잠깐만요. 잠깐만. 왜 통로 보이지? 왜 나오는 구멍이야?
알겠어.
근데 어디로 올라가야지?
응.
에이, 설마 또 여기 위로 올라가야 하나?
왜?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니 좀 밟을게. 니도 점프해.
아, 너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아, 털었다. 야, 헬기 먹고 오자.
가드.
오케이, thanks.
가드 지왕이.
나섰구먼. 오, 나이도라는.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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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빨려 먹으라는.
안 돼.
너도 한 개, 나도 한 개라는.
아, 왜 안 돼, 이거.
아이씨.
오.
<laughs> 오, 여기 또 있는데 구멍이. 이상하다. 뭔가 여기는 엄청난 미스테리가
아.
숨겨져 있는 듯.
아.
또?
연타다.
맞아? <laughs> 이게 바로 엉아의 꼴라뜨다. 쏘리.
안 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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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laughs> 내가 널 최대한 높게 해줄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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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100!
야!
공기 냄새.
하하, 이 엉아의 꼴라뜨란 거다. 다시 오자.
형 아니잖아.
<laughs>
이제 성을 갈 수 있는 건가? 성 가자, 성.
아니, 5라운드 2스테이지 스타코인 다 먹고 가야 해. 가자, 헬기로.
스타코인 먹어야 돼?
그래, 스타코인 다 먹어야 9라운드 5스테이지 열리지.
그랬군. 아. 간다.
아!
또 코스에서 나가.
이거를 깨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헬기 두 개로 돌아오는 클래스. 야, 동원아, 내가 니 좀 들고 날게.
그렇네. 어?
내가 니 좀 들고 날게.
어.
무섭다, 나. 얘다.
안녕.
네.
안녕하세요.
헛 뽀잉 뽀잉 타. 나의 택시다. <laughs>
<laughs> 택시가 조금밖에 안 가네. 나도 같이 가.
빨리 오라는. 튀어가야 한다는. 난 니 좀 들고 간다.
안 돼. 무섭다.
봐봐, 여기. 아! 야이씨. 아, 개하나. 니가 그거잖아.
왜?
헬기.
어.
야, 최대한 아껴라. 니 헬기 이러면 우리 운명 끝이다.
오.
다 비키거라. 조서진님께서 행차하신다. 아.
Oh my God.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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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오, 오. 아. 오, 살았다.
빨리 오라는.
와, 살았다.
하하, 빨리 오라는.
오.
나 니 좀 들고 난다는. 일로 오라는.
잠깐만, 유인, 유인, 유인.
아야, 야, 야, 나 죽으면 어떡해. 아.
안 죽어. <laughs> 유인, 유인, 유인. <laughs>
오,
오, 유인. 헤이.
오,
내가 밟아 죽는다니까.
오, 아우,
아니, 내가 사라졌다는. 오케이. 사고이? 뭐야 이거?
오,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어? 잠깐만요.
여기서
여기에 수면 물량 있으면은, 아, 여기 뭐 하라는 거야? 뭔가 수상한 듯.
진짜로 뭔가 잠깐만 올라가봐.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왜 나한테 불꽃 쏴?
좀 날아가봐.
알겠어. 맞다, 나는 게
야, 여기 뭔 맵이야 여기? 스타코인 한 개도 없는데.
그냥 숨는 곳 아니야?
에이, 여기 또 나오네. 야, 이제 알았다. 노란색 파이프 있는 곳에는 분명히 비밀 통로가 있어.
응.
그러면 세 번째 또 나오는 비밀 통로 있지? 거기에 한 개가 또 있다는 거야. 잠깐만, 니 쪽 들고 날자고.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들어.
난 살아야 해.
살기 위해서 살아야 된다.
오, 포인트! 아, 잠깐만. 헛! 가자. 나봐 또 있을 줄 알았다. 오케이!
스타코인! 오!
오케이! Let's go!
맛있다, 스타코인.
맛있다, 스타코인. 오, 깜놀. 빨리! 아야야야야야야야!
아야! 아야!
야, 개하나. 우리 스타코인 먹었잖아.
오!
너를 위해 준비했어. 이 전설의 물음표.
전설의 물음표.
<laughs>
띠로리로 리로리로 망했다. 헬기였으면 좋았으련만. 아니 잠깐만, 여기 헬기 없는 건 헬기 없어도 지나갈 수 있다는 증거 아니야?
그래, 네가 다 공격해.
두두두두두.
일심동체. 오케이. 좋네 여기. 와!
<laughs> 버려두기.
아!
<coughs> 이 엉아의 꼴라스를 또 보여주지.
형 아니잖아.
<laughs>
나의 궁디 냄새를 맡아라.
나의 궁디냄새. 드디어 다 모았다. 5라운드 2스테이지.
자, 미니 쿠파성을.
잠깐만. 잠시 후에 5라운드 3스테이지 쿠파서 스타코인 다 먹을게요.